안녕하세요. 서울 사는 직장인 전대리입니다. 어느 때부턴가 인터넷에서 flex란 단어가 흔하게 보이기 시작했는데 처음엔 무슨 뜻인지 몰라서 정확한 뜻을 찾아보니까 재력이나 귀중품 등을 과시하는 행위를 이르는 신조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저는 귀중품이나 명품이라는 것 자체가 없기 때문에 본래 flex를 할 수 없는 사람이지만 요즘에는 각자의 생활 수준에 맞춰가지고 약간 비싼 물건을 샀을 때 flex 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제 flex를 말하기 전에 제 소비 습관이나 어떤 수준의 물건들을 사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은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아껴 쓰는 습관이 들어서 그런지 비싼 옷이나 신발을 봐도 별로 갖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아요. 필요성을 못 느낀다고 할까요? 비싼 물건을 사는 이유가 본인 만족도 있지만 남한테 보여주기 위함도 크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자랑하거나 보여주고 싶은 욕구가 전혀 없고 꾸미는 거에 그닥 관심이 없어서 그렇기도 한데, 그냥 운동화 같은 거는 나이키나 아디다스 정도면 충분하고, 제가 갖고 있는 단화 중에 조금 비싼 게 14만원짜리 라코스테 신발인데, 이것도 어떻게 구매하게 된 거냐면 단화 종류의 신발이 필요해서 하나 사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가 코로나 이전이었는데 늦게까지 야근하고 집에 가기 위해 택시를 탔는데 기사님이 실수로 앞차를 들이받으신 거예요. 제가 뒷좌석에 타고 있었는데 왼쪽 무릎을 그 앞좌석 팔걸이라고 하나요? 뚜껑 열면 껌 들어있는 그곳에 부딪힌 거예요. 그래서 멍이 들어가지고 병원 가서 엑스레이도 찍고 하면서 택시 공제회였나 무슨 조합에서 저한테 전화를 주셔가지고 합의금을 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검사 결과 큰 문제도 없어서 알겠다고 하고 합의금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돈으로 평소에는 사지 않을 법한 14만원짜리 라코스테 신발을 산 거예요. 그리고 옷 같은 것도 요즘 같은 여름 옷은 지오다노 같은 데서 파는 깔끔한 면바지들, 그리고 인터넷 쇼핑으로는 무신사나 29cm에서 파는 깔끔한 카라티나 반팔티, 그 정도 브랜드들이면 저한테는 충분하더라고요. 요 정도 수준이 저의 평소 소비 습관인데 저의 flex들이 별로 기대가 안 되시죠? 저도 <laughs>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냥 제가 느끼는 저의 flex이기 때문에 그냥 재미삼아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첫 번째는 배달 음식이에요. 제가 치킨 피자를 진짜 좋아하는데 어렸을 때는 정말 먹고 싶더라도 부모님이 시켜주셔야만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돈을 버니까 제가 먹고 싶을 때 편하게 시켜 먹을 수 있다는 거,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는 저 퇴근 시간에 맞춰서 부모님이 배달 음식을 시키세요. 그러면 집 앞에서 배달기사님을 만날 때가 많은데 거기서 제가 결제를 해서 가지고 올라가죠. 그럴 때는 아, 돈 버는 게 이래서 좋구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옷인데 아까 이야기했던 여름옷 같은 거 말고 겨울옷은 값이 좀 나가잖아요. 롱패딩이나 코트는 조금 괜찮다 싶으면 2, 30만 원이 그냥 넘어가니까 사회초년생 시절에는 잘 못 샀죠. 그런데 이제는 그때보다는 연봉도 올랐고 돈을 더 버니까 그런 옷을 살 때 부담이 없죠. 그리고 그런 옷을 많이 사는 것도 아니고 정말 필요해서 나를 위해 사는 거니까 살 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특히 롱패딩은 제가 추위를 많이 타는 체질이라 저에게는 겨울 필수템인데 확실히 너무 싼 거 있죠. 막 5만원에서 10만원 사이 정도 되는 그런 제품들을 살 바에는 브랜드 제품들 중에서 한두 해 지난 상품들은 값이 훅 떨어지거든요. 그런 거 18에서 한 25만 원 사이면 살 수 있더라고요. 몇 년 입을 옷이니까 그런 옷에는 조금 투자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취미생활에 투자하는 거예요. 지금 제 취미는 헬스장 가서 운동하는 건데 올해는 안 됐어요. 이제 한 달 됐는데 헬스장 다니기 전에 조사를 해오잖아요. 저희 집 주변에 헬스장이 걸어서 10분 이내로 4군데가 있어서 가격이나 거리, 시설, 저녁 시간에 얼마나 붐비는지 그런 걸 직접 방문해서 비교해 봤는데 예전 같았으면 거리나 시설에 상관없이 무조건 제일 저렴한 곳에 등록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제일 저렴한 곳은 가서 보니까 저녁 시간에 사람 너무 붐비더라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용료가 그 중에 가장 비싸지만 제일 가깝고 사람이 적은 곳으로 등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비싸다고는 했지만 엄청 비싼 건 아니에요. 다른 곳은 한 달에 4, 5만 원 정도였는데 지금 다니는 곳은 6만 원이에요. 그래도 예전이랑 비교를 하면은 flex 한 거죠. 그리고 네 번째는 가족한테 쓰는 돈이에요. 별건 아니고 동생한테 가끔 기프티콘 보내거나 가족들 생일, 어버이날 같은 데 현금이나 선물 드리는 거, 그런 게 돈을 벌수록 조금씩 많아지는 거죠. 그럴 때도 뿌듯해요. 아, 내가 이렇게 flex를 하는구나 싶어서 돈 버는 맛을 또 느끼죠. 여기까지가 요즘 제가 하고 있는 flex인데 시시하셨죠? 그냥 월급쟁이 flex가 거기서 거기죠 뭐. 물론 절약도 좋지만 가끔 써야 할 곳에는 써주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드네요. 보시는 분들도 저축 열심히 하시면서 꼭 필요한 곳에는 적당히 소비도 하면서 지내셨으면 좋겠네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